자, 이번에는 이제 다른 곳에 있는 칼라 번호를 가져다가 하이라이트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에 생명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 클릭을 해 봅시다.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하이라이트 된 거 이런 걸 갖다 클릭하면 이 번호가 복사가 돼요. 이렇게 4691이라고 이렇게 복사가 됐죠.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5절로 가서 이렇게 해봅시다. 그래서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이렇게 하고서 이제 여기 빛이 돼에서 끊어야 돼요. 자, 2까지 가야 돼. 2까지. 예를 들어서 빛이 돼 여기서 바로 똑 잘라버리면 2가 앞에 이렇게 맨 앞에 나오니까는 이런 경우에는 항상 이렇게 2를 갖다가 여기 간격 떨어지기 바로 마지막 글자 이런 거 약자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을 해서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저거를 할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뭐냐면은 자, 이렇게 이제 S에다가 놓고 하면은 더 좋고 혹시나 뭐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저기 좀 뚝 잘라야 되겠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E를 갖다가 클릭하면은 자, 여기 left가 아니에요. 여기 오른쪽에 플러스 R을 갖다가 클릭합니다. 플러스 R. 예. 플러스 SR이니까 S는 split에 자르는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이에요. 자, 그래서 예, 이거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자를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 E에서 또 잘리면서 C가 생겼죠? 예, 요거 다 선택하려면 요거 클릭하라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S가 이렇게 나타났어요. 자, 조금 전에 이 색상에 이 컬러 넘버를 지금 하나 복사를 했는데, 자, 우선은 이제 여기에서 뭐를 보는가 하면은 여기에서 다른 거보다도 여기 AC의 기능을 갖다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AC. 자, 그래서 여기다가 넘버를 넣습니다. 추가를 할 거예요. 추가요. 예. 이렇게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 AC를 갖다 클릭할 거예요. 자, 여기다가 요거를 번호를 놓고, 자, 잘 보셔야 돼요. 색상 추가 넘버 놓고 요거는 비우고 그 다음에 여기 AC를 클릭하면은 요 성경절들이 전부 다 요거의 칼라로다가 다 색이 만들어집니다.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졌죠? 전부 다. 예, 이게 바로 AC의 기능이에요. AC의 기능. 그래서 이 번호를 없애고 싶다 그러면 이거 취소를 하면은 사라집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AC의 기능을 이제 먼저 설명을 드렸어요. 사실은 이 AC의 기능을 지금 만드는 이 동영상에서는 제일 꼴찌에 <laughs> 제일 마지막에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이셨어요. 자, 이번에는 우선은 이거 닫읍시다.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뭐를 할 건가 하면은, 우리가 어디에서 해야 될지 찾고 있어요. 뭘로 하면 좋을지. 자, 여기 9절하고 10절에서 볼 거야. 9절하고 10절에서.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여기 세상이라는 이 단어가 있는데, 그래서 여기 CM을 갖다 클릭해서 봅시다. 예. 그래서 이 세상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선택하면 어떻게 된다? 뚝 잘라진다. 그래서 C를 갖다 하고서는 여기 세상 이렇게 했어요. 그래갖고서는 여기에 이렇게 갖고 하나 이렇게 만들어졌죠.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 번호가 아직 안 나왔죠. 자, 이렇게 이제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요거를 갖다 클릭하면은 이렇게 4695가 나오죠. 4695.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면은 여기에 번호가 이제 나왔고, 뭐 여기에서 복사를 해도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4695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그랬는데, 여기에서 보니까는 이제 여기 10절에서 보면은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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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상이 세 번이 나와요. 세 번. 그래서 이 세상이라는 거하고 여기에 세상이라는 거하고 똑같이 하고 싶어요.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예, 클릭하고서는 그래서 이제 여기 색상 추가해서 여기 넘버를 갖다 놔요. 그래갖고서 이렇게. 이건 아무것도 안 써요, 지금은요. 그래서 사실 이거 제일 나중에 써야 되는데, 요거 동영상 끝나고 요거 위치를 갖다가 바꿀 겁니다. <laughs> 검색 저장, 여기에 버튼을 갖다 요렇게, 요거는 요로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여기에서 이제 색상 추가 넘버, 이거 색상 넘버예요. 여기는 아무것도 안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검색 저장을 하면은 요 4695가 사실은 뭐였어요? 예, 요거죠. 요거, 요 세상, 요 단어. 예, 저 단어의 하이라이트가 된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여기에서 그냥 검색을 해버리면은 요 넘버가 가지고 있는 단어가 요 세상이거든요. 이 세상이라는 요 단어가 여기에 이 성경절에 있는 거 요걸 검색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그 단어가 있으면은 예, 색상을 바꿉니다. 해볼까요? 예, 요 세상, 세상, 세상 다 바꿔버렸죠. 세 개를요. 그리고 만약에 요걸로다가 요 말미암아도 이렇게 똑같이 하고 싶어요. 이렇게. 그럴 때는 이제 여기에다가 써주면 돼요. 저 숫자는 그대로 두고 저거를 또 사용할 거니까 저걸 없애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말미암아뿐만 아니라 여기에 보면 이제 RG라고 돼 있잖아요. RG. 그것도 같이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넘버가 가지고 있는 색으로다가 요 두 단어들을 갖다 검색을 해요. 여기 말미암아, 그 다음에 RG. 그래갖고서 요거를 갖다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미암하고 RG하고 둘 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단어를 이렇게 ABC라고 이렇게 쓰래 그러는 거는 이렇게 한 단어, 컴마, 한 단어, 컴마, 한 단어, 컴마 이렇게 써야 돼. 이거 그렇게 안 쓰고 여기다가 괄호를 해갖고 뭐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예, 이렇게 해갖고서는 이제 여기 검색하고서는 이렇게 저장하는 거, 요걸 갖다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에 보면은 이제 또 추가 말고 또 뭐가 있어요? 업데이트가 있어요. 업데이트. 여기 수정하는 거 한번 봅시다. 자, 요거를 갖다가 닫을게요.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번에는 요거의 색을 갖다가 바꿔볼 거예요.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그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는데 세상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꿔볼 거예요. 요 색으로다가. 그래서 이럴 때는 뭐냐면 요거를 갖다 클릭해갖고 이거를 하나하나 일일이 다 바꾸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클릭해서 자, 색상 추가, 추가로 하면 안 되겠죠. 수정을 해야 되니까. 예, 여기 넘버를 놓고 여기 검색 저장을 눌러 볼 거예요. 여기다 뭐 단어 이런 거 물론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검색 저장을 하면은 어떻게 됐어요? 세상에, 세상은 세상이, 예, 단어가 같은 게 아니라 다 다르죠. 이게. 그래서 앞에 세상은 다 세 개가 같아요. 그렇게 하고서는 이렇게 수정을 하면은 업데이트를 갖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고 여기 뭐 성경절, EW, TV 관련 참고서, 웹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로 이걸 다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추가, 수정 이렇게. 그래서 이 기능을 갖다 일부러 일일이 이런 것들은 다 안 할 거예요. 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취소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됐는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성경을 읽다가 보고 그러면 이렇게 내용 구분이 돼요. 내용 구분은 여기서 1절부터 5절까지 이렇게 있고 6절부터 이렇게 13절까지 이렇게 됐는데, 자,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제목이 있지만은 여기는 이제 아무런 제목이 없죠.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여기다도 뭔가 제목을 달아주고 싶은 거예요. 제목을. 그럴 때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여기서 CM을 갖다 클릭을 해서 예, 여기다가 써주면 되는 거야. 아, 뭐라 그럴까요? 요한이라. 그래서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이렇게 요한의 소개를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서 여기 이제 소제목, 그리고 글자 크기 들여쓰기. 예, 요거는 이제 본인들이 다 알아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글자 크기 이렇게 하고서는 침례 요한의 소개 이렇게 하고서는 이제 저장을 하면 돼요. 자, 벌써 저렇게 글자 나타났죠? 이 부분에 이렇게.
예, 이렇게 침례 요한의 소개 이렇게 이탤릭체로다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글자를 갖다 더 크게 하거나 이거를 갖다 이제 더 이렇게 오른쪽으로다가 들여쓰고 이래 그래 그러려면은 여기에서 들여쓰기에 여기 글자 크기 요거를 갖다 이제 조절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갖다 내가 삭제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거를 다 없애면 돼요. 깨끗하게 한 글자도 없이 그렇게 하고서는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자동으로 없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CM의 이 기능들을 갖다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특히 이 부분을 갖다 이제 정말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 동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